님들, 지금 월가에서 AI 투자 방법 완전 바뀐 거 알고 있었음? 지금 이거 모르면 AI 투자하다가 고점에 물린다는데 우리만 모르고 맨날 당하고 있더라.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이 관련 질문 주셨고 내가 뭔지 진짜 쉽게 설명해 줄 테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지금까지 AI 주식하면 그냥 무조건 오른다고 생각한 사람들 많았을 거야. 근데 이제 진짜 중요한 변화가 왔어. 월가가 AI 종목을 보는 기준이 완전히 달라졌어. 이제는 말이 아니라 수익으로 증명할 수 있냐. 딱 이 기준 하나로 주가가 미친 듯이 갈린다는 거야. 왜냐면 지금 미국 시장 보면 딱 갈라져 있거든. 같은 AI 섹터 안에서도 주가가 오히려 반대로 움직이는 종목이 생겼기 때문이야. 대표적인 예가 AMD와 오라클이야. AMD는 이번에 CFO가 나와서 주당순이익 EPS를 향후 20달러까지 올릴 수 있다. 영업이익률도 35% 이상 가능하다. 이렇게 숫자로 설명했어. 그리고 지금 목표하는 시장이 뭐냐면 AI용 데이터 센터 시장 1,000억 달러 규모야. 그중에 우리가 최소 30% 이상 먹겠다고 자신 있게 말했지. 왜냐? 월가가 예상한 AMD의 2028년 EPS가 10달러였거든. 근데 회사는 20달러 내겠다고 공식 발표한 거야. 월가 예상을 정확히 두 배로 뛰어넘은 거지. 이 말은 단순히 희망이 아니라 데이터 센터 매출이 1,000억 달러 이상으로 커질 거라는 자신감이 바탕이야. 그리고 거기에 맞춰 수익률 35% 이상, 즉 영업이익도 극적으로 늘릴 수 있다고 본 거지. 이게 시장한테 얼마나 충격이었냐면 하루 만에 주가가 9%나 튀어올랐어. 단순한 호재 반응이 아니라 이제 AI로 진짜 돈 버는 회사가 누구인지 명확해졌다는 신호였던 거야. 반면 오라클은 어때? 지난 1년간 AI 인프라 투자 엄청 한다고 했지. 그런데 실적 나와 보니까 데이터 센터 건설 지연, AI 수익화 지연, AI 서버 수요 대비 공급 부족 이런 말만 반복되면서 실제 수익성은 전혀 안 따라왔어. 결국 한 달 만에 주가가 30% 급락했어. 월가에서는 심지어 오라클은 AI 수요 못 따라가고 있다고 공식 리포트까지 나왔지. 이게 무슨 말이냐? 경제사냥꾼이 계속 조심하라고 했던 진짜 실적이 찍힌 종목만 오르는 시장이 왔다는 거야. 지금은 AI 종목이라고 다 가는 게 아니라 실적이 숫자로 증명된 종목만 살아남는다는 뜻인 거지. 그리고 지금 흐름에서 진짜 중요한 변곡점 하나가 남아있어. 바로 다음 주 예정된 엔비디아 실적 발표야. 왜 중요하냐면 AI 붐 시작 이후 실제로 돈 제일 많이 번 회사가 엔비디아이기 때문이야. 데이터 센터 매출만 해도 작년 100억 달러에서 지금은 분기당 263억 넘게 나오고 있거든. 월가에서는 이번에도 400억 달러까지 찍을 수 있다고 보고 있어. 근데 핵심은 숫자 자체보다 이 성장세가 계속될 수 있냐 이거야. 만약 실적이 시장 기대를 확 넘기면 역시 AI는 끝난 게 아니구나, 이런 시그널로 작용해서 AMD처럼 돈 벌 수 있는 AI 종목만 따로 오르는 장세가 더 세질 수 있어. 근데 반대로 실적이 흔들리면 지금까지 버티던 종목들도 같이 무너질 수 있어. 실제로 월가 자금 일부는 이미 AI에서 빠져서 금융주 에너지 쪽으로 옮겨가고 있거든. 그래서 이번 발표는 단순한 실적 공개가 아니라 AI 전체 시장의 방향을 가를 시그널이 될 거야. 지금 AI 투자 계속 들고 가야 하냐, 갈아타야 하냐, 그 판단도 이번 숫자 하나로 갈릴 수 있다는 거 잊으면 안 돼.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이 AI 섹터 관련 질문 주셨고 내가 현 시점 시장의 시점부터 AI 섹터의 변화, 엔비디아 중요 트리거까지 싹 다 뜯어온 제대로 된 정보니까 투자할 때 참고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